반갑습니다. 부산 명장동 구가사 정주입니다. 예. 아이고, 오늘은 날이 그래도 조금 이렇게 뭐라노 시원하면서도 좀 덥네. 밖에 나가니까 좀 덥죠? 아직까지 태양은 좀 뜨거운 것 같습니다. 며칠 전에 제가 구가사 마당을 쓴다고, 예, 마당을 이렇게 쓸고 있는데 어디서 윙 하는 소리가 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무슨 소리고 하고 고개 들고 쳐다봤더만은 그 장수 말벌 아시죠? 전에도 내가 한번 언급을 했을 텐데요. 이만한 장수 말벌 있잖아요. 이 말벌이 두 마리가 씩 날아가 내 머리 위에서 빙글빙글 돌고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쳐다보면서 아이고 이 아들아 오랜만이야. 너가 어디에 있다가 왔노? 스님 여기 있는 거 어찌 알았노? 그러면서 자, 요 나 손바닥에 앉아봐라 하고 딱 손을 내미니까 여기 앉아갖고 두 마리가 왔다 갔다 하면서 팔에 이렇게 올라오고 내려가고 이제 이렇게 하고 이제 있는데, 제가 저 산에 있을 때도 그랬다고 이야기했죠. 장수말벌이 찾아다니고 했는데, 아, 여기 와서 또 그런 일이 또 생겼어요. 그래서 아, 이 말벌들이 참 신기하네. 내가 여기 있는 거 어떻게 알고 왔지 하고 이제 이랬는데, 그래 내가 가만히 보다가 그랬죠. 아이고 그래 벌이야 고맙다. 이제 스님이 마당을 맞아 서려야 되는데 이제 너가 산으로 올라가야 안 되겠나. 이제 한번 올라가 봐라. 그러면서 내가 아 그래, 자 여여여 바가지에 물이 있네. 가기 전에 너가 물 좀 먹고 갈래? 이러면서 이제 그 바가지 물 옆에다가 손바닥을 딱 갖다 대줬어요. 그랬더니 바가지에 탁 앉아서 이제 두 마리가 물을 먹었어요. 물을 한참 먹더니 빙 날라오르더만은 다시 내 머리 위에서 빙글빙글 돌다가 산 쪽으로 날아갔는데, 이 말벌들이 정말 신기해요. 다른 사람들은 뭐 이 말벌들한테 쏘이면 죽는다고 말벌들을 보면은 뭐 다 죽인다고 난리지기고 뭐 킬라를 가지고 뿌리고 이래 하는데 그렇지 않아요. 이 말벌들도 알아보는 건 알아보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. 아, 참 신기하다. 어떻게 자연하고 이렇게 내가 가까워질 수가 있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또 한번 해봤는데요. 내가 한 17년, 18년 전에 심각한 일이 있었는데, 그 산에 있던 그 절에서 이제 그 땅 주인이 바뀐 거예요. 그래서 새로 사가 오신 분들이 우리가 이 땅을 사가 왔습니다 이러면서 이제 절에 와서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서 이 절을 비워줘야 되겠습니다. 이사를 가십시오 하는 거예요. 그게 기가 찰까 아이가. 갈 데 올 데도 없는데 어디로 가겠노?
그래서 아이고 지금 뭐 어디 갈 데도 없는데 인자 이 땅을 샀으면은 얼마에 샀는지 모르겠는데 그러면 이 땅을 여기만 좀 파십시오. 내가 사겠습니다 했더니 그분들이 펄쩍 뛰는 거예요. 인자 샀는데 왜 남의 땅을 팔라 하냐고. 그러면서 당장 나가라는 겁니다. 어디로 가겠노, 부처님을 얻고. 그죠? 그래서 이제 그 말을 듣고 속상해 하고 있는데 이제 그래도 왔다 갔다 하다가 보면은 서로 또 인사는 해야 안 되겠나. 그래서 안녕하세요 인사를 하면은 인사 받는 그 대답이 어디 이제 저리 어디 옮길 데가 있던겨, 찾아봤는기요, 그게 인사의 대답이었어요. 그렇게 몇 번을 그렇게 지나고 지나고 이랬는데 그럴 때마다 굉장히 마음이 아프고 속이 많이 상했거든. 그랬는데 그날 또 이제 아침에 내가 그 절에 마당을 쓸고 이렇게 있다가 보니까 차가 이제 이렇게 올라가다가 차를 세워서 창문을 내리면서 뭐 어디 갈 자리는 정했는기요 하는 거예요. 그래서 아이고 지금 뭐 갈 데가 어디 있는기요, 갈 데가 없던데요 이제 이랬더만은 아이 빨리 빨리 그 어째 좀 한번 해보소 이러고 이제 씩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얼마나 속이 상했겠노, 그죠? 원래 가난한 사람들이 삐꾸면 더 많이 탄다고 하잖아. 그때는 진짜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간신히 밥을 먹고 살고 있는데, 그래서 너무너무 속이 상해가지고 마당 설던 빗자루를 이제 던져놓고 이제 방에 들어가려고 이렇게 가다가 방문 앞에 그 창문에 그 말벌 왜 그냥 이 작은 말벌이 있어요. 그 말벌들이 집을 쫙 지어 있었는데 그 말벌 앞에 서가지고 내가 그랬어요. 벌이야, 아, 여여 사장님이 또 이사를 가라는데 어쩌노. 갈 데도 없고 올 데도 없는데 사람만 보면 이사를 가라 한다. 너무 속상하다. 벌이야, 너가 벌 한번 주면 안 될까? 이라고 이제 내가 방에 들어갔거든요. 그래 했는데 오후에 딱 되니까 막 앰뷸런스가 하나가 올라오는 거예요, 산에. 그래서 이제 앰뷸런스가 왜 왔지? 저 안집에 있는 할아버지가 또 많이 편찮으셔서 또 쓰러졌는가? 이래 생각을 하고 그냥 대수롭지 않게 넘어갔어요. 그렇게 하고 한 며칠 있다가 이제 그 안에 있는 할머니를 만났는데 그 할머니가 아이고 스님요, 여 주인집에 아래는 막 큰일이 안 났습니까? 이러는 거예요. 그래서 무슨 큰일이 났어요? 이러니까 아이고 여 주인이 그냥 막 벌이 그냥 정수리를 쏘아가지고 쓰러지가 앰뷸런스가 아가 병원에 실려가가지고 그래갖고 그걸 다 빼내고 했다 아닙니까? 그래가 한동안 많이 어지러웠답니다 이러는 거예요. 그 소리를 들으니까 내가 얼마나 놀랬겠노.
내가 혼내라 한다고 혼낼 줄 알았나? 안 그래요, 그죠? 그래갖고 너무 미안한 마음을 이제 갖고 있는 거예요. 근데 그 이야기를 아무한테도 하지도 못하고 할 수도 없고, 그러고 있다가 지금은 세월이 이제 이만큼 흘렀으니까 내가 오늘 처음 이런 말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이제 그분들이 병원에 가서 치료를 하고 와가지고, 그러고부터는 이사 가세요 소리를 안 하더라 말입니다. 그러고 있다가 이제 동생이 그 법당을 지어주게 됐고, 법당을 지을 때 가가지고 법당을 지어도 되겠습니까? 하니까 예, 지으세요 하고 허락도 해주고 그랬단 말입니다. 그래서 내가 가끔 가다가 아, 진짜 자연하고 참 가깝게 지내니까 좋은 점도 많고 재미있는 일도 많고 아름다운 일도 참 많다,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. 그랬는데 의외로 여기 떡 내려와가지고 웬 말벌이 그렇게 날라와가지고 또 찾아오는지 반갑더라 말입니다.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막 말벌만 나타나면은 그 파리채 들고 막 말벌 죽이려고 하고 킬라 들고 막 이렇게 죽이려고 하거든. 절대 못하게 하죠. 그 말벌들도 자기들을 보호를 해주고 이뻐하면 절대로 해코지를 안 하더라 말입니다. 내가 산에 있을 때 그 창문에 벌이 가득 붙어가 있었는데 그 벌들이 호신벌이 되더라 말입니다. 모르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창문을 고개 딱 내밀면은 벌들이 윙 해가지고 쫓아내고 이러더라고요. 그래서 내가 아, 벌들도 참 신기하다. 그때 내가 그랬죠. 머리에 열이 나고 등이 아프고 막 이랬는데 벌이 제일 먼저 어깨를 쏘아갖고 여기를 낫게 했고, 두 번째 양쪽 기디를 쏘아가지고 또 머리에 열 나는 거를 내려줬고, 또 그러고 나서 한 일주일 있다 보니까 벌이 또 뒤에를 또 쏘았어요. 네 마리가 양쪽으로. 그래갖고 등에서 불이 났는데 그걸 다 가라앉히고 난 다음에 제가 부처님 가피를 크게 입었더라는 거 아닙니까? 그래서 정주 스님은 정말 자연하고 굉장히 가까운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번씩 길 가다가도 이렇게 보면은 딱따구리 새들이 또 갈매기들이 바닷가에서 이렇게 막 그 뭐라노 낚싯줄에 칭칭 감겨 갖고 못 날아가는 갈매기들, 그런 갈매기들도 만나게 되면은 그 줄을 다 끊어서 그래갖고 싹 쓰다듬어 갖고 날아가게끔 또 도와주는 일도 있었고, 딱따구리 새도 유리창에 그냥 다이빙을 해가지고 입에 피를 흘리고 있는 것을 안아가지고 쓰다듬고 다 품고 있었더니 다시 깨어나가지고 날아가더라 말입니다. 그 딱따구리가 새끼들을 까가지고 7, 8마리를 다 몰고 와가지고 또 이렇게 보여주는 경우도 있었거든. 그래서 참 이 자연이 이렇게 보여주는 것은 무궁무진하다고 봅니다. 그래서 스님은 자연하고 참 가깝게 잘 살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코로나도 잘 이겨가지고 우리 이제 모든 국민들이 힘내가지고 잘 한번 견뎌봅시다. 감사합니다.